신용카드 소득공제율이 줄어들고 장기주택 마련저축 비과세는 폐지됩니다. 폭염이 계속되면서 가축과 농산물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요 상장사들의 3분기 실적 전망이 줄줄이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내일 열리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가 동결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 현장의 최은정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한 달여 만에 1900선 회복을 했는데요. 자세한 마감 시황을 들어봅니다. 한동훈 기자 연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오늘 마감 시황부터 자세히 전해주십시오.
네, 외국인의 매수세가 크게 확대되면서 코스피 지수가 1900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8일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16.43포인트 오른 1903.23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900포인트를 넘어선 것은 지난 6월 20일 이후 처음인데요. 글로벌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장중에는 1919포인트까지 상승하는 등 투자 심리가 급속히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개인이 이날 8,244억 원치를 내다 팔았지만 외국인이 7,304억 원치를 사들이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는데요. 이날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 순매수 규모는 지난 2월 2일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기관도 921억 원치를 순매수하면서 7거래일 연속 사자세를 이어가며 지수 상승에 힘을 보탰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도 7,878억 원 매수 우위를 나타냈고요. 업종별로는 운송 장비를 제외한 모든 업종이 올랐습니다. 특히 의료 정밀이 3.8% 올랐고 비금속 광물, 증권, 전기전자, 건설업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서는 삼성전자가 132만 원을 기록해 닷새 만에 130만 원 선을 회복했고요. SK하이닉스, KB금융, 삼성생명, 포스코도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반면 하반기 자동차 판매 위축 우려가 나오면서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등 이른바 현대차 3인방은 동반 하락했습니다. LG상사는 석탄 가격 반등 기대감과 기관 매수세에 힘입어 3.68% 올랐지만 NC소프트는 분기 실적이 적자로 나오면서 4.68% 급락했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4억 6,756만 주, 거래대금은 5조 1,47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예, 오늘 외국인들이 공격적인 매수에 나서면서 지수가 크게 상승했는데요. 전문가들은 그 이유를 어떻게 진단하고 있습니까?
네, 국내 주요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들은 최근 증시가 강세를 보이는 것에 대해 글로벌 유동성 확대 기대감을 꼽고 있습니다. 송재학 우리투자증권 리서치 센터장은 최근 유럽과 미국이 경기 부진에 대한 글로벌 정책 공조에 나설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투자자들 사이에서 안전자산보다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고 있다면서 특히 다음 달 미국의 3차 양적 완화 기대감이 여전하고 지급 준비율 인하 등으로 글로벌 유동성이 충분한 상황이기 때문에 증시가 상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 그렇다면 앞으로 증시 전망은 어떻게 될지 또 어떤 변수가 남아있게 되는 겁니까?
예, 전문가들은 풍부한 글로벌 유동성을 바탕으로 국내 증시가 당분간 안도랠리를 이어가면서 기존 1750에서 1900포인트 선에서 형성됐던 박스권 탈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임진균 IBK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장은 유럽과 미국의 정책 기대감으로 투자 심리가 일단 안정세로 접어들었다면서 국내 증시 박스권이 1800에서 1950포인트 선으로 상향 조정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다만 국내 증시가 안도랠리를 넘어 본격적인 상승세로 접어들기 위해서는 정책 기대감이 실제 결과로 이어져야 할 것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달 말 벤 버냉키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이 잭슨홀 연설과 내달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추가 3차 양적 완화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 다음 달 13일로 예정된 독일 헌법재판소의 유럽 안정화기구에 대한 위헌 여부 판결도 유럽 재정위기 해결에 단추가 되는 만큼 국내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밖에 기업들의 실적도 뒷받침돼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유동성에 따른 증시 수급 여건은 좋아지고 있지만 국내 기업들의 실적이 둔화된다면 증시에 부담이 될 것이란 얘기인데요. 조용존 신영증권 리서치센터장은 글로벌 정책 기대감에 국내 증시의 유동성이 풍부한 상황이라며 다만 국내 기업들의 실적 전망 하향 조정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기업 이익 개선이 이뤄지지 않으면 유동성 확대에 따른 단기 반등과 실적 둔화에 따른 조정이 반복되는 현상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오늘 증시 관련 소식은 한동훈 기자에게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율이 줄어들고 장기주택 마련 저축 비과세는 폐지됩니다. 대기업의 최저 한세율을 15%로 올리고 파생상품 거래에도 세금을 올립니다. 기획재정부는 오늘 박재완 장관 주재로 세제발전심의위원회를 열어 올해 세법 개정안을 확정했습니다. 정부는 신용카드 공제율을 20%에서 15%로 줄이고 현금 영수증은 20%에서 30%로 늘렸습니다. 장기주택 마련저축 비과세는 18년 만에 폐지하되 총급여 5천만 원 이하의 근로자를 대상으로 한 세금 우대저축인 재형저축을 18년 만에 되살렸습니다. 또 10년 이상 장기 펀드의 소득공제도 신설됩니다. 펀드 납입액의 40%를 연간 240만 원 한도에서 소득공제해줍니다. 파생상품 거래세는 2016년 시행됩니다. 세율은 코스피 200 선물의 약정 금액의 0.001%, 코스피 200 옵션의 거래 금액엔 0.01%를 적용합니다. 대기업의 최저 한세가 기존 14%에서 15%로 올라갑니다. 또 금융소득 종합과세의 기준 금액은 현행 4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낮아져 신고 대상자는 4만에서 5만 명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폭염이 계속되면서 가축과 농산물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농림수산식품부에 따르면 지난달 20일 이후 닭, 오리, 돼지 등 가축 83만 마리가 불볕더위로 폐사했습니다. 또 폭염에 채소 가격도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특히 여름 식탁에 단골로 오르는 시금치와 상추 등의 가격이 한 달 전에 비해 2배 가까이 상승했으며 오이, 호박 등 다른 채소들도 연쇄적으로 가격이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요 상장사들의 3분기 실적 전망이 줄줄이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에 따르면 105개 주요 상장사 중 70%는 3분기 영업이익 전망치가 줄어들거나 적자가 확대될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업종별로는 철강, 화학업종의 실적 전망이 크게 악화됐으며 에너지 통신 서비스, 산업재 등도 기대치가 낮아졌습니다. 다만 삼성전자와 삼성 SDI, 현대차 등 일부 기업들만 실적 전망치가 호전됐습니다. 상장사들의 실적 전망이 악화되는 이유는 유럽 위기가 좀처럼 해결되지 않고 있는 데다 중국을 비롯한 신흥국들의 경기도 부진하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내일 열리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가 동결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현대경제연구원 등 주요 연구소와 증권사의 전문가들은 이번 8월 금통위에서 금리가 동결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높은 국제 곡물 가격 상승과 가계부채에 대한 우려로 지난 7월에 이어 두 차례 연속 금리를 인하하기에는 중앙은행의 부담이 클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세계 최대 곡물 생산국 중 하나인 미국이 올해 수확 전망치를 또다시 대폭 낮출 것으로 보여 애그플레이션이 갈수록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 농무부는 오는 10일 발표하는 보고서에서 올해 옥수수 작황 전망치를 15%가량 줄일 것으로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옥수수는 지난 두 달 사이 50% 이상 뛰었으며 콩도 6월 중순 이후 30%가량 상승했습니다. 전 세계적인 곡물 가격 상승은 미국, 동유럽, 러시아 등의 가뭄과 인도의 이상 몬순 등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대형 유통업체들이 영업시간 제한과 의무 휴업일 지정 처분을 정지해달라며 각 지방법원에 낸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어제 무더기로 인용됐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 강남, 광진 동작, 서초 양천, 영등포구, 부산 13개 구군과 전남 나주, 광양, 순천 등 모두 22개 지역의 대형마트와 기업형 슈퍼마켓이 이번 주 일요일에 정상 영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주부터는 주요 대형마트 가운데 휴일에도 영업을 하는 점포 비율이 80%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SK텔레콤과 LGU+가 세계 최초로 VoLTE라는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유주희 기자 연결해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VoLTE 시청자들에게는 생소한 개념일 것 같은데 이 개념부터 좀 알려주시죠.
예, VoLTE는 4세대 이동통신인 Long-Term Evolution, LTE 통신망으로 음성통화가 가능해진다는 의미인데요. 이전까지는 웹서핑 같은 데이터 통신망 LTE망으로 쓸 수 있었고 음성통화는 3세대 통신망을 거쳐 제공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LTE망 하나로만 음성통화와 데이터 통신이 가능해지면서 보다 깨끗한 음질의 통화가 가능해졌고요. 다양한 융합 서비스도 앞으로 점차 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같은 VoLTE가 상용화된 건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입니다. SK텔레콤과 LG유플러스는 자사의 VoLTE 서비스 브랜드명을 각각 HD보이스, 지음으로 이름 붙였습니다.
예, 그럼 어떤 서비스가 가능해질까요? 또 이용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점이 좋을지도 함께 짚어주십시오.
VoLTE 서비스를 이용하면 음성통화 중에도 영상통화 혹은 다자간 채팅으로 곧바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통화를 하면서 상대방과 함께 같은 음악을 듣고 지도, 뉴스, 사진, 일정 등 각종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기존의 3세대 음성 영상통화보다 화질이나 음질도 개선됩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통화 중에 실시간으로 번역이 되는 모바일 번역 서비스, 통화를 하면서 다양한 정보를 주고받아 진찰이 가능한 모바일 문진 서비스 등이 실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VoLTE 서비스를 쓰려면 LTE 스마트폰을 새로 구입해야 되는 건지 알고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존에 출시된 LTE 스마트폰으로는 이용이 불가능한데요. 다만 이동통신사에서는 기존 LTE 스마트폰도 앞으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거쳐 VoLTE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도록 할 예정이고요. 또 오늘 출시된 새 옵티머스 LTE2와 갤럭시 S3를 이용하면 곧바로 VoLTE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SK텔레콤과 LG유플러스는 앞으로 출시할 대부분의 LTE 스마트폰에 VoLTE 기능을 기본 탑재할 계획입니다. VoLTE 서비스 요금은 기존 음성통화 요금과 같은 초당 1.8원이고요. KT는 오는 10월에 VoLTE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예, 아직 서비스 초기인 만큼 보완해야 할 점도 많이 있겠지요?
예, 아직까지는 VoLTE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스마트폰이 한정돼 있고요. 아직까지는 같은 이동통신사 가입자끼리만 VoLTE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SK텔레콤과 LG유플러스 가입자가 VoLTE로 통화하려면 아직 수개월은 기다려야 하는 셈입니다. 또 LTE 통신망 자체가 아직 3세대 통신망처럼 전국 구석구석에 설치돼 있지는 않은 만큼 VoLTE로 통화가 불가능한 지역도 다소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지금까지 정보산업부의 유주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는 세계 최초로 음성통화 LTE 폰인 VoLTE용 단말기를 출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SK텔레콤과 LG유플러스에 LTE망을 통한 음성통화가 가능한 갤럭시 S3를 공급했고, LG전자는 VoLTE 지원 업그레이드를 마친 옵티머스 LTE2를 LG유플러스를 통해 판매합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세계 첫 VoLTE 단말기 타이틀을 놓고 경쟁하던 두 회사의 대결은 무승부가 됐습니다. 이탈리아의 완성차 제조사인 피아트가 내년 1월 한국 시장의 피아트 대표 모델인 친퀘첸토와 친퀘첸토 C, 프리몬트 등 3개 모델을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탈리아 피아트 그룹의 파트너인 크라이슬러가 국내 수입 판매를 담당합니다. 피아트 크라이슬러 측은 피아트 브랜드의 한국 진출은 피아트 크라이슬러의 비즈니스가 글로벌 시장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이라크 쿠르드 자치정부는 포스코 건설과 발전시설 2개를 건설하기로 하는 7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건설 비용은 2008년 한국 컨소시엄과 자치정부 사이의 유전개발 합의에 따라 한국석유공사가 조달합니다. 한국석유공사가 주도한 한국 컨소시엄은 2008년 쿠르드 자치정부와 8개 광구의 유전개발권을 확보하는 대신 현지 사회기반시설을 건설해주기로 했습니다.
삼성전자의 대형 냉장고인 지펠 T9000이 출시 1개월 만에 10,000대의 판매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하루 330대 이상 판매된 것으로 2010년 출시에 주목받았던 양문형 냉장고에 비해 4배가 넘는 판매량입니다. 삼성전자는 지펠 T9000을 필두로 하반기 프리미엄 냉장고 시장을 적극 공략해 국내 냉장고 시장에서 독보적인 정상 자리를 굳건히 한다는 계획입니다.
예, 오늘 센 경제 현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